자전거 체인 깨끗하게 유지하고 계신가요? 세척만 잘해도 수명이 2배 늘어납니다. 자전거 체인은 도로 먼지, 모래, 윤활유 찌꺼기가 쌓이기 쉽습니다. 이물질이 엉기면 마찰이 증가하고 체인 마모 속도가 빨라집니다. 세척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. 첫째, 전용 체인 클리너를 사용한 브러쉬 세척. 둘째, 초음파 세척기나 중성세제와 함께 담가두는 방식입니다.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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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를 사용할 경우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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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를 사용하세요. 알칼리나 산성 세제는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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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이나 고무 실링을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. 세척 후에는 반드시 건조한 뒤 전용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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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를 발라야 합니다. 세정 후 윤활을 하지 않으면 부식이 더 빠르게 진행됩니다. 자전거 관리의 핵심은 체인 세척. 정기적인 클리닝과 윤활만 잘해도 성능과 수명 모두 확실히 달라집니다.